예, 매개변수 방정식에 관한 실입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조건의 특징을 보시면 저 t, 이런 t, 요 xy에 주어진 저 t를 매개변수라고 하죠. 저렇게 주어진 함수가 방정식이 존재하는데 그 곡선 위의 점 어떤 점 P와 1,0 사이의 거리가 이제 요 사이의 거리가 13이다라고 한다. 라는 조건으로부터 문제를 시작을 하죠. 그래서 그 점을 구한 다음에 이번 문제가 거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직선의 방향을 구하는 게 이번 문제죠. 그럼 여기는 두 가지 공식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곡선의 길이죠. 곡선의 길이라고 하는 거는 정적분을 할 때 적분 변수에 관한 내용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 A, B는 t에 관한 것들이죠. 그 다음에 미분을 여기서 dt, dx의 제곱 더하기 dt, dy의 제곱이죠. 그럼 이 곡선의 길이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다항함수가 들어가게 되고 이걸 적분을 해야만 한다면 이게 뭐가 돼야 가능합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이 돼야 가능해요. 이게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완전 제곱식이 돼서 이렇게 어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게 될 때 여기 뭐가 붙어야 돼요? 또 하나는 t-3이 붙어야죠. 그래서 만약에 적분이 만약에 1에서 3까지다, 뭐 이렇게 4까지다 하게 되면 어때요? 구간으로 분류해서 적분해야 되죠. 그래서 이 문제를 내는 보통의 방식은 완전 제곱식과 절대값입니다. 이게 바로 이 문제의 특징이죠. 곡선의 길이 문제 보통의 특징은 전부는 아니지만 상당 부분 그러하다. 완전 제곱식과 절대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매개 변수 방정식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죠. Dx, dy는 각각을 어때요? t로 미분해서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이것들을 둘 다 이제 몰아놓은, 한 문제에다 몰아놓은 것이 바로 2번이 되겠죠. 그래서 2번은 기본 공식들에 대한 특징을 이해하고 그걸 통해서 값을 구하는 뭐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1번부터. 1번은 y좌표가 최소인 점, y라고 하는 것은 여기 원점 대칭인 3차 함수죠. 그러면 그때 t가 0보다 커 나왔다고 했으니까 최소인 점은 여기 극소값이겠죠. 그래서 여기 dt, dy를 하면 여기는 3t제곱 마이너스 12가 되고 여기가 0이 되는 t값은 2죠. 이거 위에 곡선의 점을 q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그때 q값은 t에다 2를 집어넣으면 25가 되고요. 그래서 t에다 2를 집어넣으면 y값은 마이너스 8에다가 마이너스 24가 되니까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그래서 q값이 구해졌다. 그래서 아마 2번에 쓰니까 여기다 써놓고 25, 마이너스 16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번은 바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2번을 보시면 거기서 아까 이해했듯이 곡선의 길이죠. 곡선의 길이를 하는데 13이라는 곡선의 길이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하면 1,0. 1,0인 점에 해당하는 t값이죠. t값을 여기다 써야죠. 1,0인 점에 해당하는 t값은 t가 0일 때죠. 그래서 0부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그 t를 쓰지 않고 미분을 해야 돼. t를 다른 문자로 대신하면 그 p 위에 있는 t값을 p로 대신합시다. 그래서 그걸 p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뭡니까? dt dx의 제곱 더하기 dt dy의 제곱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죠. 이 값은 이제 t equal p로 대신 쓴 겁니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그런 다음에 집어넣죠. 집어넣으면 이제 0에서 p까지 dt dx 하고 12t죠. 12t 전체의 제곱 dt dy 3t 제곱 마이너스 12의 제곱 dt가 되죠. 역시 계산은 뭐예요? 인수분해 치환 완전 제곱식이죠. 그렇게 해서 공통인수를 밖으로 빼서 3을 빼놓으면 3제곱이 되고 다시 빼놓으면 3이 되니까 3의 0에서 p까지. 그 다음에 4t제곱. 제가 지금 16t제곱 이렇게 바꾸지 않고 그냥 보고 있죠. 뭘 기대하고 있습니까? 여기다 3을 뺐으면 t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되죠. 뭘 기대하고 있냐면 완전 제곱식이 나오는 거 아니냐는 구조를 보고 있죠. 마이너스 8t제곱 그러니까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3의 0에서 p까지. 저게 뭐가 됩니까? P제곱 더하기 4의 제곱 dt가 되는데 여기는 굳이 뭘 할 필요가 없어요. 절대값을 씌울 필요가 없죠. 그냥 이게 양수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바로 3의 0에서 p까지 t제곱 플러스 4dt가 되죠. 따라 정리하면 여기 3배의 뭐가 됩니까? 3배의 3분의 1 p3승 에다가 더하기 4p는 13이다라는 관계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정리하면 이제 P3승 더하기 12p는 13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립제법을 적용할 수가 있는데 p에다 1을 집어넣으면 성립하니까 1, 빵, 12, 마이너스 13이 되고 1, 1, 1, 1, 1, 13, 13, 0이 되는데, 근데 이거는 완전 제곱이 아니고 이거는 허근이 되기 때문에요. p equal 1만 근이 되죠. 이게 아까 이제 t 값이었던 거죠. p equal 1만 근이 됩니다. 그래서 t가 1일 때의 좌표가 p죠. T가 1일 때의 좌표가 p니까 그 점 P가 얼마냐? T가 1을 대입한 그 값, 점 P는 7, 7, 우리 마이너스 11 됩니다. 이게 점 P가 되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뭐 해라? 접선의 방정식. 요 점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가 2번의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그럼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것이 dx, dy인데 여기는 dt dx, dt dy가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뭐가 되냐면 12t분의 3t제곱 마이너스 12가 되고 이때 t에다가 어떤 1을 대입한 것이 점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그래서 12분의 어때요? 마이너스 9, 즉 마이너스 4분의 3이 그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4분의 3에 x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1이 되고요. 다시 한번 쓰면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x. 그 다음에 4분의 여기 하면 21 빼기 44죠. 마이너스 23이 됩니다. 이게 바로 그 접선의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2번까지는 이렇게 기본 공식을 적용해서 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3번은 조금 이제 풀이 방법을 좀 고안을 해야죠. 그러니까 추정을 해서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를 찾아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무슨 말인가 봅시다. 지금까지 한 요 접선의 방정식이 어디 있냐면 x축 위에서 이렇게 A를 지나죠. 곡선의 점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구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곡선 위에 좀 또 하나의 Q가 있는데 아까 Q가 25, 마이너스 16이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걷더니 요 B라고 하고 D라고 하게 되면 이 두 변의 길이가 같더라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D를 구하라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뭘 얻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뭘 얻어낼 수가 있냐면, 여기 아까 이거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얻어낼 수가 있죠. 직접 구할 수가 있는지를 보거나 또는 뭘 구하면 됩니까? 또는 기울기를 알면 되죠. 기울 한 점을 주었으니까 기울기를 알거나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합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려하게 되면 아까 그리고 2번에서 이 세타, 즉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 기울기의 세타는 여기였으니까 즉 이 탄젠트 세타는 얼마인데 탄젠트 세타는 이제 이건 4분의 3이 되는 거죠. 이렇다라고 할 때 나는 뭘 구하면 돼요? 이 직선의 기울기 이 각에 해당하는 값을 구하면 되죠. 여기가 얼마니까? 2분의 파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죠. 그래서 기울기 m은 뭐냐면 m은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되니까 그럼 여기 뭐가 돼요? 결국 탄젠트 2분의 세타분의 1이 됩니다. 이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걸 구하면 끝난다. 근데 알고 있다. 둘을 연결시켜주는 공식은 덧셈 정리죠. 2배합 공식이 되니까 결국 4분의 3은 이걸 또 치환을 해서 이걸 k라고 치환을 하죠. 치환을 해서 1-k제곱분의 2k로 치환을 해서 k 값을 먼저 구하면 되죠. 그래서 3-3k제곱은 8k가 되고요. 그 다음에 3k제곱 더하기 8k 마이너스 3은 0이 되는데 1, 3, 3, 1을 놓고 8이 플러스에서 여기에 마이너스 붙어야죠. 그래서 k가 3분의 1입니다. K가 3분의 1이니까 m은 얼마인 거예요? M은 3이 되겠죠. K가 3분의 1이니까 m은 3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d를 구하게 되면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3인 직선이죠. 그래서 y는 3에 x-25 마이너스 16이 되는데요. 정리하게 되면 3x. 여기 25니까 75죠. 75에서 16을 더하면 91이 되니까요. 마이너스 90. 그래서 점 D는 어때요? 3분의 91,0. 교과서에 있는 기본공식을 잘 적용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짜임새 있게, 짜임새를 훈련할 수 있는 짜임새가 적절한 아주 좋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